여봐라, 비켜라, 지구인들아, 엎드려 절해라. 내가 왔도라. 지구로 수천만 년 나라 우주 최고 황망자 내신 내신 한 다리 울퉁 울퉁 멋진 몸매 최고의 멋있어. 아이쿠, 우주 최고 곰님아 아이쿠. 이봐요 왕자님, 움좀 계세요. 오늘은 잠깐 너로 필요해. 건강하게 가로주형이 귀찮아. 그럴 때는 서로 한강 댄스 함께해요. 아이쿠 아이쿠, 한두왕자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으라차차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건강 댄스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사고뭉치의 친구는 아이쿠 아이쿠, 색색 풀어 주인님은 아이쿠 아이쿠, 으라차차 아이쿠는 아이쿠 아이쿠, 색색 풀어 주인님은 아이쿠 아이쿠, 건강 댄스 으라차차 아이쿠.